할렐루야. 오늘 마지막 주일 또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광고를 아까 빼놨는데 오늘 끝나고 나가시면서 혹시 wipe 또 세정제, 마스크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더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미크론 때문에 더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잘 챙겨가셔요. 오늘 이제 마지막 주일을 맞아서 한 해를 이제 되돌아보면서 또 새해를 준비하는 이 시간 아닙니까? 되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은혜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을 성장시켜 주셨어요. 인내하게 하시고 기다리게 하시고. 그렇지만 또 부족한 모습이 있습니다. 여전히 두려워하는 모습, 또 걱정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남아있어요. 또 행여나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죄된 모습은 없었나, 하나님의 뜻에 역행하는 그런 삶을 살지는 않았는가, 또 되돌아보고 점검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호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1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우리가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새해를 준비할 때에 우리의 원래 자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코람데오의 믿음을 회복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3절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선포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다음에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무슨 피지컬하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알기 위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 위해서 말씀 속에 깊이 들어가는 것이고, 성경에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지식적인 차원이 아니라 뛰어넘어서 하나님과의 intimacy, 어떤 친밀감과 영적인 교제 속에 들어가는 것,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과 영적으로 교통하기 위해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이런 것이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3절에서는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다가갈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새벽빛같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컴컴한 상황 속에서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에게 소망의 빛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의 미래를 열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비와 같이 우리의 심령을 적시면서 메말랐던 우리의 심령 속에 생명이 꿈틀꿈틀거리면서 약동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존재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분이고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고자 할 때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다가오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의 심령을 충만케 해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호세아 8장 2절로 내려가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건 제가 새번역으로 읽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이스라엘의 주님을 압니다 하고 나에게 호소하면서도 복된 생활을 뿌리치니 적군에게 쫓길 것이다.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살지 않으니 너희들이 쫓기는 삶을 사는구나. 이제 그런 표현이란 말이죠. 말만 하고 동행하지 못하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듣고 얼마나 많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쫓기는 삶을 살고 묶여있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자유의 능력과 은혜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복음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죽음으로부터, 죄로부터의 자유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누리지 못하고 묶여서 살 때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행여나 또 우리가 이 2021년을 지내오면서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무언가에 내가 묶여서 눌려서 신음하면서 살았던 것은 아닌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근데 보면은요, 이미 우리는 자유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묶인 삶을 사는가? 누가 나를 묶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를 붙들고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닌가. 놓아야 되는데 놓지 못하고 붙들고 있으니까 마치 거기에 내가 매인 것처럼 답답하고 신음하고 힘들어하는, 그래서 기쁨과 감격이 사라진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것은 아닌가, 그런 깨달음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에요. 이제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때에 행여나 내가 필요 없는 것을 붙들고 있었다면은 그걸 다 내려놓고 손을 피시고 주님을 향해 그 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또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체험하면서 새해를 준비하며 희망 가운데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오늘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 것은 내가 붙들고 있었던 것이 무엇일까? 내가 자유함을 경험해야 될 텐데 어디로부터 내가 자유해야 될 것인가? 몇 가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재물로부터의 자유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고 작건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것을 사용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라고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붙들고 있어요. 그것을 섬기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희비애락이 갈리고 그것 때문에 살 맛이 났다가 죽을 맛이었다가 그러면서 내 인생이 오락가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가.
내가 그것을 붙들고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호세아 2장 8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또 이것도 읽어요. 바로 내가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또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 은과 금과 은으로 바알의 우상을 만들었다. 하나님께서 금과 은을 주시고 재물을 주셨는데 그것 가지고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재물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구나. 그런 말씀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 주시고 계십니다. 주신 분이 누구신가라고 하는 것에 관심이 없고 나에게 준 것이 무엇인가에게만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손 위에 달려있는, 위에 있는 어떤 것만 바라보면서 그것을 붙들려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시편 27편에서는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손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의 높이를 위로 올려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주님과 영적으로 교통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 삶의 차원이 땅을 뛰어넘는 영원한 나라, 영적인 세계를 향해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문제에 매이지 않는 진정한 자유로운 영혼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은혜 가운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신 분과 그 것과 물질과 정확하게 구별하면서 살아라. 무엇이 우리가 무엇을 섬겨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선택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재물에 묶이지 말고 하나님만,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게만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그분만을 섬기면서 사는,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리차드 포스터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신학자죠. 그가 재물의 힘에 묶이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세 가지 혹은 네 가지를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돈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하라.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자꾸만 어떤 그 capitalism, 이 자본주의 사회에 살다 보면은 이 물질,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지켜주는 힘이라고 생각해요. 많으면 안전한 것 같고 없으면 불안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족하다고 생각했을 때 늘 불안해지니까 그것을 쫓아다니면서 살게 되고 거기에 얽매이면서 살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미래는 재물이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욥기서 1장 21절에서 욥이 분명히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재물보다 신뢰해야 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있고 없고에 연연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시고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고백하고 찬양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평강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물질에부터 우리가 자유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주변만 보지 말고 세계를 바라보라. 우리의 눈을 좀 더 넓혀서 내 주변만 바라보지 말고 이 글로벌 어떤 view를 가지고 세상 전체를 한번 쳐다봐라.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특별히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 부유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 살고 있다고 하는 것 자체만 해도 전 세계 부의 5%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부자예요. 있던 없던 미국에 산다고 하는 것 자체가. 근데 자꾸만 우리의 기준이 더 나보다 많이 가진 사람, 큰 저택에서 아주 고급차를 끌고 맨날 vacation 다니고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는 사람만 바라보면서 나는 부족해, 나는 부족해 그러면서 살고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의 눈을 크게 떠서 이 세계의 수십억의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내가 얼마나 복받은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는 거죠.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그 WB, 그 World Bank, 세계은행이라고 하는 데서 나온 2019년의 통계에 보면은 하루에 5불 이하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이 세계 인구의 반이 된다는 거예요. 반. 하루에 5불, 그러면 한 달이면 5, 35, 150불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반이 된다는 거예요. 150불 갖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 예? 하루에 150불이면 몰라도 한 달에 150불 갖고 사는 분 계세요? 아무도 없을 거예요. 우리 너무나도 많은 걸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적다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뭔가 내가 바라보는 그 시선이 너무 좁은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의 눈을 좀 크게 바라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거기서부터 자유하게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 리차드 포스트가 제안하는 것은 나누는 것에 좀 관심을 가져봐라. 내가 벌고 모으는 것에만 관심을 갖다 보니까 거기에 자꾸만 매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비록 많은 것 갖지 않았지만 이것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만큼 나눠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정확하게 내가 나눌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공식으로 숫자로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10의 1조, 다른 사람들에게 30분의 1조, 이것을 가지고 나누라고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초점을 하나님께 또 이웃에게 나누는 것에 드리는 것에 두다 보면 내가 그 물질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쁨을 경험하면서 물질로부터 진정한 자유로운 자가 되어서 기쁨 가운데 살게 된다고 하는 말씀이죠.
여기다 또 한 가지를 더 더하게 된다면 우리의 기도가 좀 달라져야 되겠다는 게, 그냥 달라고 하는 기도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는 기도, 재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잠언서의 그 기도에 하나의 예가 나와 있습니다. 잠언서 3장 30장 7절과 9절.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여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일용할 양식에 대한 기준이 너무 높다 보면 항상 부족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기준을 높이지 말고 이 기도를 통해서, 그래서 모든 이런 기도를 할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하면서 기쁨과 감사가 우리 속에 충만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행여나 내가 물질에 매여 있었다면은 이제 그것을 내려놓으시고 열린 마음으로 새해를 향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으로부터 자유함을 경험을 해야 되겠어요. 행여나 우리가 1년 동안 어떤 사람을 붙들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누군가가 나에게 힘들게 했던 것 때문에 그 미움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그 사람을 향해서 계속 내가 붙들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이렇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화해하지 못하는 마음, 이것이 내가 그 사람을 붙든 것 같지만 그 사람이 나를 붙들고 나를 괴롭히는 것 같지만 결국 내가 붙들고 있는 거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붙들고 있는 내 손을 놓게 되면은 우리가 자유하게 되는 건데, 그걸 놓지 못하고 계속해서 미움 속에서 분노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삶을, 내 영혼을 파괴시키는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내가 묶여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손을 놔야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운 사람을 나에게서 풀어주는 방법, 내가 붙들고 있었던 그 사람을 풀어주는 방법이 그럼 뭘까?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제가 또 몇 가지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로는 복음을 좀 더 묵상하셔야 돼요. 우리가 복음을 알아요. 아멘합니다. 근데 복음을 그저 이 교리로, 그저 말씀으로만 아니라 이것이 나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감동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자꾸만 묵상해야 돼요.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였느니라. 이런 말씀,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이미 나를 용서하신 주님의 그 은혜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이 성경 구절을 통해서 내 영혼 속에 흘러나올 때에 우리가 감화와 감동이 되고, 그래서 나를 내가 붙들고 있었던 그 사람을 향해서 내가 용서하고 풀어줄 수 있는 그 용기가 내 안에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복음이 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내가 경험할 때에 붙잡고 있던 손을 내놓게 되고, 그때 하나님의 손이 내 손에 잡히는 놀라운 은혜가 체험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은 그 사람을 용납하라라는 것이에요. 복음을 묵상하고 그 사람을 용납할 때에 내가 그 사람을 풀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는 내가 용서할 수가 없어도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는 용납해 주셔야 돼요. 용서와 용납을 제가 좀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용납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주는 것이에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이 한 일에 대해서는 그건 분명히 잘못했어 라고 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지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풀어주고 내 감정을 흘려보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죄인이고 실수할 수 있는 불완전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때에 가능한 것이에요. 그렇다면 반대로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교만이라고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우리는 사실 누군가를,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는가? 나도 흔들리는데 흔들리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왜 너 흔들려 할 수 있느냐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 옛날 속담에 보면은 겨 묻은 개가 똥 묻은 개를 나무란다. 너 묻었다라고 하면서 자기 코에 묻은 건 안 보인단 말이죠. 그게 우리 속담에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마태복음 7장 3절에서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다른 사람 눈 보면서 거기에 눈곱이 있네 하는데 자기는 여기다 이만한 돌멩이가 들어가 있는데 그거 보지 못하고 그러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미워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존재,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고 그 사람을 향해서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간음하다 잡힌 한 여인을 향해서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 하면서 보내주시면서 한 번의 기회를 주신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이 바로 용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풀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사람에게 묶여있을 때 그 사람을 풀어주는 구체적인 방법 또 한 가지는 이러한 사람에 대한 아픔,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경험했던 힘든 경험, 이런 것들을 나의 삶의 성장의 기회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그 미움과 갈등, 아픔을 내가 씹어서 소화해서 나의 영적인 그런 성장의 자료로 만들어버리면 그 사람을 풀어줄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얼마나 큰 상처받았습니까? 형들이 죽이려고 했었고 결국은 상인에게 팔아버려서 노예 생활을 하고 감옥에 들어갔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형들을 만났을 때 그는 창세기 50장 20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형들이 나를 힘들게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사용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신들을 용서하고 용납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적어도 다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을 때 내 안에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지는데 그 선 중에 하나가 바로 성숙과 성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기도했어요. 그 때문에 눈물을 흘렸어요. 그 때문에 나 말씀을 붙들고 소화하기 위해서 몸부림쳤어요. 그러면서 내가 참았어요. 기다렸어요. 인내했어요. 그만큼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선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고백할 때에 용납하고 그 손을 놓고 그 사람을 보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재물로부터 우리가 자유해야 될 것이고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해야 될 것이고 또 마지막으로 내 자신으로부터 자유해야 되겠다. 내가 내 자신을 붙들고 있던 그 손을 내려놔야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문제의 근원이 나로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나에게 묶여 있었던 그런 것들이 결국은 내 이기심과 내 중심이라고 하는 그 무거운 무서운 힘에 의해서 내가 나를 묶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고 깨닫고 그것을 내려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증상 중에 하나가 집착이라는 게 있어요. 집착. 집중이 있고 집착이 있습니다. 집중은 중심을 쳐다보면서 삶의 질서를 잡는 거예요. 중심을 잘 잡으면, 집중을 잘하면 거기서 파워가 생기고 질서가 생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그 삶에 평화가 만들어지고 평강이 만들어지고 열정이 만들어져요. 근데 집착은 나를 괴롭히고 그 사람을 괴롭히고 인생을 파괴시킨다, 그런 말씀이죠. 이 집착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내 자존심과 내 욕심 때문에 손을 떼지 못하고 붙들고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돼야 된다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강하면 강할수록 집착이 더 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흔한 모습 중에 하나가 이 부모들이 자녀에 대한 그 집착이 있어요. 자녀에 대한 집착을 우리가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아이를 잡는다 그러죠. 그냥 잡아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내가 다 이루지 못하는 꿈을 우리 자녀들에게 이루기 위해서 뭐 속된 말로 닥달을 한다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만, 그래서 애를 막 푸시를 너무 하다가 그 애가 빗나가기도 하고 반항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가정에 어려움이 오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 우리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집착이라고 하는, 결국 내가 원하는 아들이 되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딸을 만들기 위해서, 그 아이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중심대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것이 집착이 되고, 그래서 그 아이를 묶고 나를 묶고 그러면서 신음하면서 힘들어하는 이런 것이 우리 삶 속에 나오는 집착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마음의 감옥에 내가 갇히게 되는 것이. 그래서 집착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가 감옥의 열쇠를 가지고 문을 열고 들어가서 스스로가 감옥의 열쇠의 문을 잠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가두는 어리석고 안타까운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이 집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대상에 마음이 쏠려서 매달리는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계속해서 생각납니다. 계속해서 그것에 대해서 말합니다. 계속해서 그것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자꾸만 하는, 이것이 바로 집착이라고 하는 비이성적인 마음을 쓰게 되는 경우, 이것을 이제 집착이라고 얘기하게 되죠. 이 집착이 심해지면은 편집성 인격 장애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하게 되면은 뭐 그거 가지고 막 씨름하다가 그냥 잊어버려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것이 그 사람에 대한 원망으로, 그것이 더 깊어지면 원한으로, 그래서 마음의 비수를 감고 이제 품고 그렇게 살면서 왜곡된 말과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인격 장애로 나오는 경우. 반대로 내가 실수를 했어요. 누군가에게 실수를 하고 말을 잘못해서 거기에 너무 예민하게 매달리다 보니까 그래서 흘려보내지 못하고 자꾸만 붙들고 집착하다가 그것이 좌절감이 되고 죄책감이 되고 더 깊어지면 우울증이 오고 이런 경우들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집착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그 대상에 대한 집착이라기보다는 내 생각에 대한 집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내 식으로 생각하고 내 식으로 판단하고 내 뜻대로 돼야 된다고 하는 그 내 생각, 이것에 내가 집착하게 되면서 결국 스스로를 올가매게 되고 그러면서 허우적거리면서 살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 또한 사실은 교만의 모습이 아닌가. 내 생각을 절대화하는 이러한 잘못된 생각에서 집착이 나오고 그러면서 거기에 신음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집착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이 뭐냐? 자신의 생각을 객관화시키는 것이. 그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냥 한순간에 되는 건 아니죠. 나를 밖에서 볼 수 있는, 나를 그냥 안에서만 보니까 주관적인 생각만 하다 보니까 내 생각을 절대화하게 되고 그러면서 내 중심 이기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면서 행동하면서 이 집착이라는 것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나에게서부터 내가 빠져나오는 그러한 방법이 뭘까? 바로 거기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역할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 모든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과 영적으로 깊이 교제하면서 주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고 주님의 생각이 어떤 마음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를 주님의 눈을 통해서 내가 볼 때에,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를 우리가 믿음의 눈을 통해서 볼 때에 우리가 바로 판단하게 되고 바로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집착과 그런 답답한 마음을 풀어놓게 되고 진정한 자유함 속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1년을 지내면서 행여나 내가 붙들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가, 새해를 우리가 맞으면서 손을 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주먹을 쥐고 아니면 뭘 붙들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닌가. 행여나 내가 물질을 붙들고 거기에 묶여서 신음하고 있었던가, 아니면 어떤 사람을 붙들고 씨름하면서 미워하면서 지금까지 왔던가, 아니면 내 생각에 집착이 되어서 내 자신에 묶여있는 내 안에 생각에 감옥 속에 갇혀있던 모습은 아닌가 한번 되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손을 펼치는, 한 해가 흘러가면서 주님 앞에 이 모든 것을 내놓고 손을 펼치고 항복하면서 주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할 때에 주님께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실 것이고, 그 주님의 은혜가 내 손을 통해서 내 영혼 속에 삶 속에 충만하게 채워지는 놀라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이제 주께로 돌아가자, 애써 주께 주님을 알자라고 선포하는 호세아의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하면서 한 해를 흘려보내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해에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면서 새롭게 미래를 향해 새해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 우리의 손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 손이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재물을 붙들고 씨름하면서 거기에 묶여있는 모습은 아닌가? 사람을 붙들고 씨름하면서 내가 거기에 묶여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면 내 자신 속에 내가 갇혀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모습은 아닌가? 오늘 주님 앞에 손을 펴시고 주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 항복하시며 은혜를 구하시며 주님의 손을 붙잡는, 그래서 일어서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묵상 기도하겠습니다.